요거 현대건설 너네한테 줄게.
현대건설에게 윤석열이 무려 800억 원짜리 몰아주기 계약을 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는데요.
현대건설이 관저 경호 초소, 스크린 골프장, 야외 정원에 뭐 건축 이런 거를 주도를 했는데 이거를 하청업체로 돌리고 다운 계약서랑 무상시공 해가지고 공사 진행한 것도 드러났는데, 윤석열 정권 출범하고 경호처한테서 야, 용산 대통령실 앞 부지 있지, 여기 지상 3, 4층, 지하 3, 4층 규모의 영빈관 새로 짓는다.
예.
요거 현대건설 너네한테 줄게.
야, 800억 규모다.
약속 받았던 걸로 파악이 됐고, 실제로 건물 조감도까지 작성을 해가지고 경호처에 전달을 합니다. 기초 설계 작업까지 다 마쳤어요.
예.
24년 총선에서 또 대패하니까 이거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겠다 싶어가지고 무산은 됐습니다만, 김용현이 당시 경호처장이었고 김종철이 경호차장이었는데 둘은 육사 선후배입니다. 김종철이가 육사 동기가 현대건설에 있었어. 이거 우리 셋이 한번 해보자.
윤석열 구속을 축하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